안녕하세요. 김효석입니다. 하루 일책, 매일 한 권의 책을 읽어드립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요. 알까기 Fun and Joke 스토리텔링, 알까기 Fun and Joke라는 책입니다. 알까기 시리즈예요. 이게 지금 처음엔 알까기 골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알까기 건배사가 나왔고, 이번에는 알까기 Fun and Joke입니다. 스토리텔링에 대한 유머 스토리텔링이에요. 이 책 한 권이면은 뭐 유머 강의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주옥 같은 것들이 많네요. 그리고 처음부터 볼 필요가 없어요. 이 책은 그냥 중간중간에 그림 넘기다가 눈에 드는 거 하나씩 보면 됩니다. 꼭 유머만 있는 게 아니라 상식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한국의 세계 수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고스톱 룰. 세계적이죠. 정말 머리 좋아요. 그리고 건배사 참 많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거 조찬 포럼. 깜짝 놀라죠? 새벽에 모여서 강의 듣고 밥 먹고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요, 네, 내기 골프. 이렇게 내기가 다양한 나라가 없습니다. 참 대단하죠. <laughs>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네 가지라는 타이틀의 글을 볼까요? 중년 여성에게 필요한 네 가지는 뭘까요? 중년 여성. 첫째, 수다를 받아줄 친구. 전화로 1시간 넘게 수다를 떨고는 이렇게 끊죠? 예, 나머지는 이따 만나서 얘기하죠. 둘째는 나를 이해해줄 예쁜 딸. 요즘에는 딸을 더 선호한다 그러죠. 그래서 셋째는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으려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있어야 되죠. 넷째는 건강하게 남편보다 오래 살아서 그를 뒷바라지 해줄 수 있어야 한다고요. 건강. 아이고, 이건 남자들 바람이겠네. <laughs> 남자들의 바람. 반면에 남편들은요. 예, 중년 남편에겐 첫째는 아내, 둘째는 마누라, 셋째는 와이프, 넷째는 처. 정말 처량하네요. 처량하네요. 참된 사람이란, 네, 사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을 볼 줄 알아야 하고요. 동서, 남, 북, 사방을 알아야 하고요. 남녀노소, 고저장단, 전후좌우, 춘하추동 네 가지를 알아야 된다. 네 가지는 이제 싸가지라고도 하죠. 예. 이외수 작가는 개념, 교양, 양심, 예의를 꼽았어요. 유영만 교수는 존중, 배려, 겸손, 감사를 꼽았습니다. 비슷한 부분이네. 예의, 뭐 이런 것들, 배려, 뭐 이런 것들이 어쨌든 중요하죠. 이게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예의가 없고 말이야. 배려가 없고 말이야. 겸손하지 않고 말이야. 개념이 없고 말이야. 그러면 안 되죠.
골프가 잘 되려면 네 가지 C가 좋아야 된다고 합니다. 날씨, C로 시작하네요, 다. 영어로, 예. 그다음에 동료, companion, 날씨, 뭐, climate, 그 다음에 컨디션, 캐디, 아, 그러네요. 골프 뽑기에서 이제 조커를 활용하잖아요. 골프 하면 보기 두 번째 점수, 또 파, 최상위 점수 등이 있는데 그늘집별로 한 번씩 공평하게 바꾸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하네요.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네 가지 비는 비위를 맞춰주고 비용을 대주며 비밀을 지켜주며 그리고 비명을 지르게 해주는 남자라고 합니다. 비용을 대주며. 이 언어로 유머를 한 게 있어요. 해를 품은 달, 해품달 보셨죠? 저도 참 재밌게 봤는데 어린이들은요, 해품달을 그냥 명이라고 하는데 명. 해를 품은 달, 명자잖아요. 어린이들 시각으로 본 재밌는 한자를 보면 다만지자 보면 꼭 TV처럼 생겼어요. 다만지자. 그림도는 디스켓처럼 생겼고 점칠점 어때요? 요 학교 마크라 그러고요. 갑옷갑자, 갑을 할 때 갑옷갑자, 이걸 파리채. 버금 아자, 동화 뭐 이럴 때 아자 있죠? 그건 이제 모래시계. 모래시계. 밭전자는 이제 창문틀. 그러네요. 한자를 풀어보면 좀 재밌고 의미 있는 글자들이 많아요. 그릇 기자 보면 보신탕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왜 입구자가 4개가 있어요. 거기에 개견자가 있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방석 4개를 깔고 있는 모습이라고도 하고, 그릇 기자. 하긴 이런 얘기 있죠. 보신탕 드실 줄 아세요를 충청도 사투리라면 두 자입니다. 딱. 개혀? <laughs> 개혀? 중국에서는 핫떡을 이 열독, 열독, 이렇게 한자로 하는군요. 핫도그를 열독. 이 한자가, 이게 책을 봐야 돼요. 들을 청자를 보면요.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임금왕자에다가 귀자가 있고요. 열십자가 있고, 눈목자가 있고, 한일자가 있고, 마음심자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임금의 귀로 10개의 눈과 하나의 마음으로 경청하라는 뜻입니다. 임금의 귀로, 임금의 귀가 이제 10개의 눈과 하나의 마음으로. 아, 좋네요. 나중에 경청 강의할 때 쓰면 좋겠어요. 친구의 친자를 보면요. 나무목에 설립에 볼견이 있습니다. 나무 위에 서서 바라보다가 어렵고 힘들고 괴로울 때 찾아가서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친구다. 오.
Don't give up의 발음을 don't give up 하잖아요. Don't give up. 이를 한자로 풀면 이렇습니다. 돈, 기, 부, up. 반드시 돈, 기, 부 모두 up하세요. 돈과 기와 부 모두 up하세요. 또 이 추천사, 이게 건배사네요. <laughs> 돈, 기, 부, up. 건배사 책도 냈잖아요. 윤선달님이. 120세 최장수 노인을 인터뷰한 적이 있었습니다. 노인에게 물어봤어요. 소원이 뭐냐고 물었더니요. 활짝 웃으면서 이 할아버지 하시는 말씀. 참 위트가 대단하시네요. 120살인데. 여자친구 하나 소개시켜줘. 이왕이면 연상으로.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자, 9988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예, 9988 234. 이미 올드 버전이죠. 요즘에는 이제 신버전이 나왔습니다. 9988 오징어. 9988 오징어. 99세까지 팔팔하게 오래오래 징그럽게 어울리자. 평생 동안 웃고 살면 어떻게 되죠? 예, 평생 동안입니다. 또 평생 동안. 그래서 한국가정의학회 국어는요, 가족 건강하면 평생 동안, 이렇게. 가족 건강하면 평생 동안. 또한 힐러리를 가장 존경한다죠. 힐링하고 러닝하고 리딩하자. 그래서 건배사도 오바마 오래오래 바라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하면 이제 힐러리 힐링하고 러닝하고 리딩하자. 이렇게 오바마 그러면 힐러리라고 화답한답니다. 99번을 달고 팔팔하게 던지는 런캔두 류현진도 차세대 9988. 아, 류현진이가 99번이군요. 런캔두. 중소기업 숫자가 99%이고 종사자가 88%인 것도 9988. 서울에서 대구까지 KTX 소요 시간도 99분 88초. 어휴, 즉 100분 KTX 대구. 경북 사람들 excellent한 교통수단의 약자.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무서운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무서운 이야기. 잘 들으세요. 무서워요. 아주 무서워요. 자, 목이 없는 무서운 이야기. 이렇게 목이 없는 무서운 이야기. 무서워요. 예. 월화수 금토일. 예, 목이 없는 무서운 이야기. <laughs> 자, 팔이 없는 무서운 이야기 해드릴게요. 팔이 없는. 눈치채셨죠? 예. 1, 2, 3, 4, 5, 6, 7, 9, 0. 이건 모르실 거예요. 무릎 없는 무서운 이야기. 무릎 없는 무서운 이야기. 네. 머리, 어깨, 발, 발, 발. 머리, 어깨, 발, 발, 발. <laughs> 어휴. 예, 어휴, 무지하게 재밌어요. 저 이거 뭐 한참 웃었습니다. 머리, 어깨, 발, 발, 발.
공중화장실에 갔습니다. 이 첫 번째 칸은 비어있는데 두 번째 칸에는 줄을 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첫 번째 칸이 더러워서 안 들어갔나 하고 이제 들어가 보니까 너무 깨끗한 거예요. 놀라서 뒤를 돌아보니까 야한 낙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낙서 아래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더 재밌는 것은 다음 칸에. <laughs> 다 읽고 나오느라고 사람들이. 어느 나라 신문에 이 나라 국회의원 절반은 도둑이다 라는 기사가 나간 거예요. 온 국회가 발칵 뒤집혀서 격렬하게 항의한 겁니다. 즉각 압력을 넣어서 신문사가 정정기사를 싣도록 요구했습니다. 권력의 힘에 굴복한 신문사는 다음날 정정기사를 냈고요. 그제서야 비로소 조용해졌습니다. 정정기사 내용은 이랬습니다. 이 나라 국회의원 절반은 도둑이 아니다. <laughs> 같은 얘기인데. 좀 그러네요. 예, 느낌이. 이 나라 국회의원의 절반은 도둑이 아니다. 이 나라 국회의원 절반은 도둑이다. 잠잠해졌네. 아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부부의 날 기억하십니까? 부부의 날. 부부의 날. 아, 외우기 쉬워요. 두 명이 하나 되는 날. 두 명이 하나 되는 날. 21일. 보통 가족의 날 많은 달, 5월. 예, 5월 21일. 두 명이 하나 되는 날, 5월 21일입니다. 부부의 날. 아, 아내 와이프. 와이프가 WIFE잖아요. 와이프. 와이프를 이제 W 앞자만 해서 한번 보면요. W, washing, I, iron, food, food, F, food, E, eating, 세탁, 다림질, 음식 만들기, 음식 먹기만 하는 사람. 큰일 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네. 와이프에게 잘 대하면 life가 즐겁지만 잘못 대하면 나이프 맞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happy wife, happy life. 코미디언 엄영수 회장은 자영이나 매제를 만나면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엄처시아에 고생 많으십니다. 엄처시아에. 애타게 아들을 바라는 남자가 산부인과 대기실에서 초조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빨리 호명하는데 자신의 이름은 부르지 않는 거예요. 다시 또 한 사람을 부를 때 그 남자가 화를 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먼저 왔는데. 예, 먼저 왔다고 먼저 들어갈 수가 없죠. 애가 나와야지.
아내를 위한 건배사도 많습니다. 오바마, 오직 바라보는 건 마누라뿐. 오바마. 마돈나, 마누라 무서워, 돈, 돈 내고 나 먼저 간다. 마돈나. 위하여, 위대하고 하늘 같은 여보를 위하여. 위대하고 하늘 같은 여보를 위하여. 아내랑 건배할 때 쓰면 좋겠네요. 위대하고 하늘 같은 여보를 위하여. 오바마, 오직 바라보는 건 마누라뿐. 네. 사이다. 사랑해 여보. 이 생명 다 바쳐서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와우. 사랑해 여보. 이 생명 다 바쳐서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이다. 여행 가자. 여성이. 행복하면 가정은. 자, 자동빵. 남존여비. 남자의 존재 이유는 여자의 비위를 맞춰야 한다. 남존여비. 여보는 배우자를 보배와 같이 여긴다는 말이죠. 여보는 배우자를 보배와 같이 여긴다. 누가 그랬대요. 하늘보다 높은 남자는 남편 부자라고. 아, 하늘천 위에. 야, 이 책이 이게 맞나 모르겠는데 이게 기묘한 인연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 얘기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5.16으로 대통령이 됐죠. 자, 5.16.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요, 51.6년, 그러니까 5.16, 1961년 5월 16일부터 2012년 12월 20일 날 이제 대통령 됐잖아요. 요게 정확하게 51.6년이랍니다. 51.6년. 그러니까 51년 219일이니까. 그리고 득표는 51.6%. 어우, 소름 끼치는데요. 그리고 108.0만 표, 그러니까 108만 표, 108만 표죠. 108만 표. 그러니까 108.0이라고 표현했는데 108번을 0으로 만들었다. 108만 표. 자, 108만 표. 그러니까 18이 좀 나오죠, 여기에. 박정희 대통령 18년 집권. 박근혜 대통령은 18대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은 61세까지 대통령을 했고, 박근혜 대통령은 61세부터 대통령이 됐습니다. 1961년에서 2013년까지는 52년이죠. 51.6년이라 그랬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52년생입니다. 육영수 여사는 문 씨의 총탄에 숨졌고요. 박근혜 대통령은 문 씨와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호호, 야, 누가 또 이걸 또 연구를 했네. 아이구야, 대단합니다.
누가 애인과 모텔에서 나오다가 젊은 남친과 현관으로 들어오는 부인을 본 거예요. 그 자리에서 부부가 욕을 하니까 모텔 주인이 이랬답니다. 아유, 단골끼리 왜 이러셔. <laughs> 자, 천당 가는 길이라는 유머를 알려드릴게요. 만약 내가 집을 팔아서 그 돈을 몽땅 교회에 준다면 천당에 갈 수 있을까요? 주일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니요! 라고 아이들이 일제히 대답했습니다. 내가 만약 매일같이 교회 청소를 한다면 천당에 가게 될까요? 아이들 역시 대답은 아니요 였습니다. 아니, 좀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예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천당 갈 수 있는 거죠? 그러자 뒤에서 한 녀석이 소리쳤습니다. 죽어야죠! <laughs> 무마도에 대한 이야기 해드릴게요. 무마도. 옛날 말들이 많이 사는 섬에 금술이 아주 좋은 한 쌍의 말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병을 얻은 암말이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조문하러 온 문상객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았습니다. 드릴 말이 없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새로 오던 암말의 친구들을 집으로 불러서 집들이 파티를 가졌습니다. 새 마누라의 친구들을 곁눈으로 훔쳐보던 순말들. 아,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차마 할 수가 없도다. 기력이 약한 순말에 실망한 암말이 바람이 났습니다. 암말은 큰 사이즈의 기교 없는 순말을 찾았는데 하룻밤을 자고 나니 실망하여 내뱉은 말. 긴 말이 필요 없네. 어느 날 병광세 말을 만나고 만족을 해서 하는 말. 많은 말이 필요 없네. 그 후에 암말이 계속 바람을 피웠는데 순말이 그 불륜 현장을 덮쳤습니다. 순말이 마누라의 정부 멱살을 쥐어잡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야, 이 새끼야. 내가 할 말을 왜 네가 해? 순말의 친구들은 제 마누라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 순말에게 충고했습니다. 야, 이 친구야. 자네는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러는가? 그러자 순진한 순말은 바람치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엿고겠습니다. 야, 이놈들아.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그러는 거 아니야. 그는 특히 유부녀와의 미래를 즐기는 친구에게 특별히 당부했습니다. 이봐, 남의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던 어느 날 말나라에 그만 전쟁이 터졌습니다. 순말들은 모두 전쟁터에 징발됐고 암말들은 발전기가 다가왔을 때 욕정을 풀 길이 없었습니다. 문득 한 젊은 암말이 황소를 꼬셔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고 <laughs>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궁합이 잘 맞아서 암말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야, 아, 궁합이 잘 맞았다고? 자, 생각해보니 궁합이 잘 맞아서 암말들이 환호성을 질렀대요. 야, 말이 필요 없네. 하지만 웬걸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몇 달 뒤에 암말들의 배가 불러졌습니다. 임신을 한 거예요. 그런데 송아지를 낳게 된 겁니다. 암말들이 탄색이 흘러나왔습니다. 야, 말이 안 나오네. 그래서 이 섬에 그리도 많았던 말들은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됐고 그 섬 이름은 무마도로 바뀌었다는 전설입니다. 그래서 무마도예요. 다 송아지를 낳아갖고 말들이 소를 낳아서 아이고. 자, 구구단을 외워보겠습니다. 구구단. 2, 1은 싫어, 2, 3은 산삼, 2, 5는 요구르트, 2, 8 청춘, 2, 2는 율곡, 2, 4는 안가. 아, 이거구나. 2, 1은 싫어, 2, 2는 율곡, 2, 3은 산삼, 2, 4는 안가, 2, 5는 요구르트, 2, 6은 비행기, 2, 8 청춘, 2, 9 하나. 자, 학교 기념행사에 갔습니다. 아, 나이가 50이 넘어가면 누가 학생이고 누가 선생인지 모를 때가 있죠. 이제 같이 늙어가니까 술을 한 잔 거나게 마시고 영시간에 화장실에 갔습니다. 같이 이제 오줌을 누고 있는데, 자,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지 안면이 있는 거야. 이 친구의 술이 취해갖고 등을 툭 치면서, 야, 임마! 너 자식 왜 이렇게 팍상 늙었냐? 옆에 있던 친구가 놀래갖고, 선생님이야, 선생님. 이 친구 얘기합니다. 야! 너 선생한다며? 남편 귀가 시간이 매일 늦어지는 것에 의심을 품은 아내가 남편의 친한 다섯 친구의 문자를 보냈습니다. 남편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는데 혹에 댁에 있는지요? 회신 바랍니다. 자, 늦은 밤에 똑같은 다섯 통의 문자가 왔습니다. 우리 집에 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의리 하나 끝내주는 친구들이네요. 치매 예방 진인사 대천명. 자, 치매 예방 진인사 대천명. 진단나게 운동하세요. 인정사정 없이 금연하세요. 사, 사회활동 많이 하세요. 대뇌활동 많이 하세요. 천박하게 술 마시지 마세요. 명을 연장하는 식사를 하세요. 저는 이게 참 재밌었어요. 초보 공무원에 대한 에피소드입니다. 순진한 친구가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동사무소에 첫 출근한 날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 혼자 동사무소를 지키고 있는데 한 아주머니가 왔습니다. 아주머니, 저 사망 신고하러 왔는데요. 초보 공무원. 처음 대하는 고객에게 긴장합니다. 본인이세요? 아주머니 더 당황합니다.
본인이 와야 하나요? <laughs> 아이고. 자, 동사무소는 이렇게 건배한다네요. 동료들을 사랑함이 무엇보다 소중하다. 남녀의 차이를 보겠습니다. 여자는 고음인 남자보다는 중저음의 남자를 좋아합니다. 남자는 고음보다는요, 중저음보다는요, 예쁜 여자를 좋아합니다. 여자는 말이 없이 조용한 남자보다 유머 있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남자는요, 말이 없고 조용한 여자보다 유머 있는 여자보다 예쁜 여자를 좋아합니다. 아이고. 자, 뭐 굉장히 많아요. 유머 있는 것들, 뭐 특히 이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권해드립니다. 이 골프장 가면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되죠. 그래서 이 책 한 권이면 골프장에서 스타 골퍼가 될 수 있습니다. 골프를 잘 서가 아니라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서 윤선달의 스토리텔링 알까기의 펀 앤 조크 추천해드립니다. 얇아요. 뭐 8,000원이고요. 100페이지, 딱 100페이지네요. 100페이지밖에 안 됩니다. 요거 한 권 정도 구입하셔서 외워가지고 써먹으시면 유머 있는 사람이 되실 겁니다. 제가 뭐 유머책 되게 많이 사봤는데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듣자마자 사고 싶은 화법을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립니다. 010-4274-1163, 010-4274-1163으로 문자 주세요.